안녕하세요. 솜니아 로미스토리 대표 김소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디자인 컨테스트에 참여하셔서 심사를 일 차 심사를 거치고 이 차 심사를 통해 가지고 실물 제출까지 수고 많으셨던 입선자 아홉 명의 디자이너 분들께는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제-, 전해드리고 싶고요. 단순히 옷을 파는 것이 아니라 자신감과 꿈을 선사하는 로미스토리가 되도록 늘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십구 로미스토리 패션 디자인 컨테스트 일 차 심사를 통과한 아홉 명의 디자이너 후보작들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I don't deny there's some strange evolutionary process going on, but mankind won't be destroyed. The fact that you and I are working here today is evidence of that.
네, 심사위원분들께서 한 분씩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남자분이 여성복 하시면서 하려면 상상이 반 이상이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일단 제가 여자였으면 여자일 때 입고 싶은 옷을 디자인한 거고요. 그다음에 뭐 제 여자친구가 입었으면 이렇게 생각하고 제가 그 디자인도 같이 좀 섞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상상하면서 디자인했거든요.
팔 부분에 턱을 주신 게 그 부분 때문에 귀엽기도 하지만 제 눈에 사실 살짝 뚱뚱해 보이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거든요.
네. 네.
귀여움을 살리기 위한 건가요?
네, 이거는 약간 어, 여성스러운 것보다는 귀엽게 입고 싶어서 디자인을 이렇게 했습니다.
아니면 음, 시도하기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네.
만족스러우신 거죠?
네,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네, 아니 제 눈에도 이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귀여워요. 네.
원피스에 올라오는 네크라인은 아우터 없이 캐주얼하게 니트나 맨투맨 등과 캐주 착장을 하기 좋고 가슴선과 러플의 가슴선과 허리라인의 러플 디테일로 시선을 분산시켜주면서 우아한 무드를 주었습니다.
좀 라이더 자켓은 근데 펀칭 디테일이 있으니까 개인적으로 원피스 디, 디자인은 좋은데 패턴감이 좀 더 있거나 컬러감이 좀 더 딥한 거였으면 또 다른 느낌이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칠 번 반정 카라룩을 디자인한 윤수빈입니다.
그리고 위가 딱딱하다 보니 이렇게 하이 스커트는 약간 부드러운 소재를 써서 살랑살랑하게 해주신 것도 저는 조금 코디적인 면에서는 되게 예쁘게 잘 됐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뭐 요즘 트렌드가 조금 약간 상의 기장들이 조금 짧은 숏한 자켓들이 많이 보여지다 보니 그런 유행에도 좀 잘 맞는 것 같고요.
자, 이제 최종 심사를 위해서 고객 투표 결과와 또 심사위원 점수를 합산하는 동안 쉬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관객 여러분들께서는 최종 심사 결과 발표 전까지 케이터링, 아, 네. 쉬는 시간을 십오 분간 즐기시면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선자는 솜니아 김소영 대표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대표님을 여러분 큰 박수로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로미스토리 디자인 콘테스트 어워드 유소원 외 팔 명. 귀하는 로미스토리가 주최한 십구 년 패션 디자인 컨테스트에 참가하여 입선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육일 솜니아 대표 김소영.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받, 받게 되셨습니다. 트로피 전달 받으시고요. 이백만 원의 상금을 받으셨습니다.
대상 수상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로피스 원피스의 김태우 참가자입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주 멋있는 대상 트로피를 대표님께서 직접 전달해 주시고 삼백만 원의 수상을 받게 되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